역시 새마을 필드를 만들어 놓으니까 많은 분들이 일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회장님이신 것 같은데. 오, 땅콩 좋다. 아, 근데 진짜 사이즈가 정말 작네요. 야, 이거 완전 마지막에 있는 땅콩은 마지막이라고 별로 <laughs> 관리를 잘 안 한 것 같아요. 유칼립투스는 우리 기후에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당연히, <laughs> 당연히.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아, 이게 식물 키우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특히 이렇게 화분에서 키우잖아요. 이게 더 힘들어요. 화분에서 키우는 게 쉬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정말 더 힘들다. 화분이 너무 힘들어요. 벼도 필드에서는 잘 크잖아요. 이거 실험한다고 화분에 떠와 가지고 화분에 키우면 그때부터 키우는 게 일이야. 키우는 게. <laughs> 실험은 둘째 치고 잘 안 커. 화분에서 키운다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물을 많이 줘서 죽거나 살균 안 된 흙에 병 걸려 죽거나 할 수 있어요. 살균 때문이려나요? 흙을 사서 쓰는데, 아, 흙을 사서 쓰는군요. 네. 예, 사서 쓰면 괜찮죠. 우리나라는 살균 소독을 아주 정확하게 잘 하니까요. 옮겨 심을 때 잘못 만져서 잔뿌리 끊어지면 잘 죽어요. 네, 맞습니다. 옮겨 심을 때는 그 주변에 흙까지 같이 폭 떠서 옮겨주면 좋고요. 이번에 실패하면 흙물 가라앉혀서 발아도전 해야겠어요. 네, 화분에서 키우는 게 원래 더 어렵습니다. 진짜, 진짜 화분에서 키우는 게 더 어렵습니다. 아, 목포의 사생활님, 저는 화분으로 농사 지어요. 어우, 대단한데요. 이야, 화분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아, 제가 옛날에 현역 때 뭐 실험한다고 화분에서 벼 키워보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균일하게 커줘야 뭔가 처리를 해서 논문을 쓰는데, 아니, 균일하게 키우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 <laughs> 화분 재배가 쉬운 게 아니야. 그죠? 탱자나무 화분에서 완전 안 자라요. 그죠? 탱자나무뿐만 아니라 귤나무, 저는 귤나무도 이제 발화시켜 가지고 화분에서 며칠 키우다가 얼마 전에 죽었어요. 화분에서 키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노지에서는 그렇게 잘 자라는데, 맞아요. 꼼까네는 망화분에 심어서 밭에다 심어뒀습니다. 어, 그래요? 어우, 대단하시네. 날 추워지면 다시 화분에 심어서 집안으로 들일 예정입니다. 아유, 식물 키우는 거는 우리 강총무님이 최고야. 화분은 줄기 잎을 자주 잘라줘야 해요. 아, 그래요? 줄기하고 잎을 자주 잘라줘야 돼요? 아, 목포의 사생활님이 또 노하우가 있으시구나. 화분 재배의 노하우가. 유칼립투스는 우리 기후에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당연히, <laughs> 당연히 안 맞겠죠. 안 맞는, 안 맞는 걸 막 이렇게 열심히 또 잘 키우는 사람들 보면 어, 대단하더라고요.
화분은 습기 관리, 거름 관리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습기 관리가 너무 힘들죠. 화분에 그래서 막 선풍기 막 불어줘야 되고요. 아우, 진짜 화분에서 키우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화분을 땅에 묻으면 조건이 같아지지 않는가요? 아, 화분을, 그 화분을 땅에 묻으면 밖에서 키우는 거죠. <laughs> 그건 안에서 키우는 게 아니죠. 화분은 흙갈이 이 년마다 해줘야 하고요. 네, 줄기와 잎이 많지 않게 자주 잘라줘야 해요. 네. 그죠. 화분은 진짜 분갈이 계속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안 해주면 잘 크다가도 죽더라고요. 저는 파종한 유칼립투스 정식 전입니다. 가을에 옮겨야겠어요. 안전빵으로요. 네. 화분을 땅에 심으면 숨 못 쉬어서 안 될걸요. 데미안님, 망화분이라고 구멍 많은 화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수분을 빠져나가게 하는군요. 박사님, 홍 선생님이 세네갈 가지고 가신 탱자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 탱자가 하나도 발화가 안 된 것 같아요. 모르가 계속 안 비춰주는 거 보면 아마 다 죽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 나왔으면. 토분 쓰는데 토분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어, 글쎄요, 토분. <laughs> 오늘은 갑자기 화분 토론장이 되었네요. 아, 저도 화분 재배는 와, 성공한 예가 잘 없어가지고 화분이 진짜 힘들더라고요. 어, 다른 영상 봐야 되는데 다른 영상 한번 볼게요. 자, 다음은 땅콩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는 모르 아들 무스타파가 찍어온 영상입니다. 여기는 새마을 필드예요. 새마을 필드에도 우리가 일 헥타르 정도, 일 헥타르가 넘죠. 어, 아마 땅콩을 거의 한 사 헥타르 정도 심었는데요. 나머지 삼 헥타르는 지난번에 수확을 다 했고 이제 일 헥타르 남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 마지막 일 헥타르 남은 거. 손으로 재배를 하다 보니까 파종 기간도 아주 길고요. 한 두 달 정도 되죠. 그러다 보니까 또 수확하는 기간도 한 두 달 정도 되고요. 한국 같으면 그렇게 못하죠. 한국 같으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온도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봄에 무조건 파종을 해야 되고요. 파종 시기 놓치면 안 되고, 또 수확도 설이 오기 전에 수확해야 되고요. 수확 시기 놓치면 안 되고, 이런 불리한 점이 있는데, 뭐 세네갈은 뭐 거의 언제 심어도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언제 심고 언제 수확해도 관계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Aujourd'hui, nous sommes ici au tool de coréen, tool de coréen, tool coréen.
네, 지금 무스타파가 에, 한국에서 만들어준 새마을 필드 땅콩 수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Qui
땅콩 붓고 있죠?
오, 땅콩 좋다. 아, 근데 진짜 사이즈가 정말 작네요. 야, 이거 완전 마지막에 있는 땅콩은 마지막이라고 별로 <laughs> 관리를 잘 안 한 것 같아요. 땅콩이 아주 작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작네. 작아도 너무 작은데? 아, 이렇게 작을 수가 있나.
Oui, monsieur Anne, 안녕하세요. C'est bon. Aujourd'hui, toutes les personnes travaillent, quoi.
아, 좀 많은 사람들이 나왔네요. 예, 역시 새마을 필드를 만들어 놓으니까 많은 분들이 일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회장님이신 것 같은데. 아, 회장님 맞네요. 여기 새마을 복장, 새마을복 입으신 분이 회장님이시고요.
Tout le monde travaille. Tout le monde travaille aujourd'hui. Ibrahim Boy.
Because every child is a champion. Because every child is a champion. Parce que chaque enfant est un champion. Because every child is a champion. Puis tout le monde, tout le monde fait le travail ici. Tout le monde est, tout le monde est content. And il, il attend que le Bana arrive pour qu'il puisse vendre ce, ce, ce qui n'est pas. Ça, c'est de l'arachide quoi. C'est de l'arachide.
Oui, c'est ça, le reste, quoi.
땅콩 수확 현장이고요. 또 볼게요.
Anne, 안녕하세요. Oui, arachide. Arachide.
아, 이건 수확하기 전에
Ça reste ici et là-bas. C'est un hectare, un hectare, un hectare d'arachide. C'est le champ de Corée. C'est ça. Ça reste un hectare. Arachide. Valable à un hectare, un hectare. On a déjà annulé ça.
지금 여기가 일 헥타인데요. 보면 이런 잡초들이 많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필드 볼 때 색깔을 유심히 보라 그랬죠. 색깔이 다른 부분은 전부 잡초입니다. 지금 잡초가 엄청나게 많고요. 아마 마지막 일 헥타라서 관리를 소홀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땅콩보다는 잡초가 더 많이 보입니다.
On a déjà annulé ça.
Bu yàq sama jël bi, yàq sama jël bi.
Dañuy jël ñun wala?
Jël bi ñun lii moom intéressé. On a déjà annulé ça.
네, 여기 지금 땅콩을 다 수확을 했습니다.
On a déjà annulé ça.
지금 막 수확하고 있죠. 이 도, 동네 주민들이 많이 모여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On a déjà annulé ça. Ousseynou, elle est là-bas. Ousseynou, Ousseynou Boy. Ousseynou Boy, elle est là-bas. C'est un hectare, un hectare classique. Nous sommes ici sur le tool de coréen. C'est un hectare. Je salue tous les peuples coréens. Bemboong, Chana, Misikim. Je salue tous les peuples coréens.
네, 지금 회장님이 요거는 보내준 건데요. 어, 회장님은 아주 사진을 잘 찍습니다. 네, 아, 이거 회장님이 보내온 사진이고요. 사진 중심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잡초가 아주 많죠. 여기 뭐, 아유, 땅콩보다는 잡초가 훨씬 많네요. 마지막이라서 관리를 전혀 안 했네. <laughs> 그냥 내버려 둔 것 같아요. 예, 지금 열심히 그래도 잡초 사이에 낳는 땅콩을 보, 보십시오. 지금 잡초 관리를 안 했더니 땅콩이 너무 작게 달렸죠. 요거밖에 안 됩니다. 뿌리가. 아, 너무 작다. 작아도. 지난번에 모루 수확할 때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역시 잡초 관리 안 하면 땅콩이 없습니다. 이렇게 땅콩이 아주 빈약하게 달렸어요. 와, 우리 회장님이 사람들 많이 데리고 왔네. 네. 와, 하늘 좋습니다. 하늘. 확실히 여기도 좀 우기라서 이런 구름이 보이죠. 전에는 안 보이던 구름들이 한 번씩 보이네요. 아, 우리 회장님 완전 작품 사진 찍듯이 찍었네요. 역시. 와, 완전 작품 사진인데요. 이것도 좋습니다.
네, 아, 진짜 땅콩 너무 <laughs> 너무 적어. 아니, 이게 손, 손인데 한 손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 밖에 안 되네요. 잡초를 제거 안 해주니까 땅콩이 그냥 잡초에게 완전히 <laughs> 완전히 당했어. 땅콩이 없어. 아, 이거 보세요. 여기가, 여기가 땅콩밭인데 거의 뭐 잡초가 내가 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은데 땅콩이 거의 없어요. 그래도 없는 가운데서 열심히 땅콩을 발라내고 있습니다. <laughs> 숨은 그림 찾기 하고 있습니다. 와, 땅콩 잎은 많네. 다행이네. 그래도 땅콩 잎은 많아서, 땅콩 잎, 줄기 이런 것들이 많아서 염소 먹이로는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아, 여기 우세이누도 나와 있네요. 우세이누도. 아, 좋습니다. 땅콩 수확 받고요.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